안녕하세요. 공임나라 김실장입니다. 자, 오늘 공임나라 팔 편 와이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팔 편 찍는데 오늘 날씨가 영하 팔 도입니다. 춥습니다. 추워도 어떻게 공임티비는 계속 찍어야겠죠? 자, 오늘 어, 우리 오너 운전자분들이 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와이퍼 종류와 교환법, 어, 주의사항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차로 가시죠. 자, 저희가 이제 와이퍼의 종류에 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와이퍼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인 관절형 타입입니다. 관절형 타입의 와이퍼이고요. 두 번째, 에어로 타입의 와이퍼입니다. 에어로 타입. 자, 세 번째는 하이브리드 타입입니다. 하이브리드 타입 와이퍼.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크게 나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관절형 타입은 어, 보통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보셨던 와이퍼들일 겁니다. 가장 저렴하면서 어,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이 되고, 한 개의 관절로 전체로 이루어져 있고 중간에 고정을 해서 밀착이 돼서 닦이는, 가장 저렴하면서 단점은 좀 밀착이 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단점이 밀착이 좀 안 된다. 그래서 그 단점을 보완한 제품, 어, 밀착이 잘 되면서 주행을 할 때 바람의 영향을 타고 어, 날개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밀착이 유리창에 잘 돼서 깨끗하게 잘 닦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에어로 타입은 관절형의 단점을 보완한 제품이다. 근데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조금 사용을 하다 보면 어, 한 개의 고정 관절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음, 조금 밀착이 조금 덜 되는 경우가 좀 발생을 합니다. 그런 단점이 있는데, 그 이 두 개의 각각의 제품의 어, 단점을 보완하고 장점만 합친 제품, 하이브리드 타입입니다. 관절형과 에어로 타입의 장점만을 조합한 건데, 단점 뭔지 아시겠죠? 비쌉니다. <laughs> 비싼데, 아, 요즘은 이렇게 이제 순정 차량에도 대부분 관절형을 이렇게 하이브리드형을 많이 선택을 하고 있고요. 어, 저가 제품, 애프터마켓으로 저렴한 제품들도 많이 출시되고 있는데, 어, 제품들마다 이 성능 차이를 좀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님들이 좀 좋은 선택을 하셔야 이 하이브리드 타입의 장점을 마음껏 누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 이제 이렇게 종류에 대해서 알아봤고, 이 종류를 이제 교체하는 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교체, 어, 쉬운 것 같으면서도 어렵고 되게 어려운 것 같으면서도 사실은 쉬워요. 그래서 쉽게 설명을 드리고 주의점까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지금 순정 차량에 장착되어 있는 거 역시 하이브리드 타입의 와이퍼이죠. 어, 고정 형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이 제품의 고정 형태로 이, 설명을 드릴게요. 요 상단부 클립이 이 와이퍼가 이 arm과 연결하는 유일한 지지 힘을 받는 곳입니다. 요, 요 부분만 손톱, 손톱을 이용해서 이렇게 제껴주시면 고정이 거의 풀렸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만 당겨주시면 거의 분리가 끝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정이 끝난 거고 손쉽게 손톱으로도 할 수 있을 만큼, 근데 좀 뭐 여성분들이나 손톱이 기신 분들은 좀 부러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뭐 일자 드라이버라든지 송곳 등을 그 좀 차 열쇠 등을 이용해서 다른 부분을 이용해서 제껴주시면 되고, 그냥 arm과 반대쪽으로는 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바로 분리가 가능합니다. 분리를 하시면 이제 구형 와이퍼를 분리했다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우리 오너분들이 가장 많이 이제 실수하실 수 있는 부분인데, 이 arm을 대부분 이제 세우고 교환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arm이 이제 새, 이 구형 제품을 내려놓고 새 제품을 아직 다 미처 준비하지 못했어. 꺼내 가지고 막 뜯고 뭐 하다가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해서 툭 치면 바로 어디? 내 차의 소중한 유리창 파손될 수 있습니다. 한 오십만 원 정도 합니다. 요즘 웬만한 센서들도 많이 들어가고 해서 고, 어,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일수록 유리창 비싸니까 조심하시고, 이게 분명히 실수로 건드리게 되는데 살짝만 건드려져도 이 스프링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가서 때려버립니다. 그럼 유리창이 깨지죠. 자, 그래서 조심하시고, 뭐 이렇게 차 안에 있는 물티슈라든지 뭐 장갑이라든지 헝겊이라든지 뭐 기타 여러 가지 제품들로 이렇게 좀 눌러 놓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안전하게 딱 준비를 해 주시고, 새 와이퍼를 잘 해서 다 이제 준비, 교환할 준비까지 다 끝내신 다음에 내 손으로 이 와이퍼 arm을 완벽히 통제할 수 있을 때 들어서 교체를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교체를 진행하시다가도 실수로 밀리면 유리가 손상이 갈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아까 설-, 탈착할 때처럼 간단합니다. 끼시고 위로 밀어 올리기만 하면 되고요. 클립은 잠가주시면 끝입니다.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이제 장착, 이 장착 방법이 약간 다른 부분이 있어서 요것도 한번 설명을 같이 드릴게요. 요거는 탈착을 해놨다 치고 마찬가지로 조심하시고, 요 관절형이 이제 예전 타입이기 때문에 많이 있는데 자세하게 보시면 뭐 구조는 똑같습니다. 근데 뺄 때 아까 이 하이브리드, 이 하이브리드 제품 위에 고정 클립이 있잖아요. 이 부분에 고정 클립이 있다고 보시는데 얘는 고정 클립이 없죠. 단순하게 얘만 그냥 낚싯대처럼 걸린다고 보시면 되는데 뺄 때가 약간 달라요. 뺄 때 얘를 눌러서 눌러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한번 실제로 끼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그냥 끼기는 똑같이 낍니다. 딸깍 하면은 잠긴 거고요. 아래쪽 보시면 아래쪽 이거 아까 제가 설명드린 누르는 거 누르면서 아래로, 아래로 당겨 주시면 됩니다. 그냥 딸깍 누르면서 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렇게 두 가지의 형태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교체가 끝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제 수입차라든지 일부 이제 전용 이 커플링 타입을 사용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몇 가지 차종들은 이제, 어, 많지 않기 때문에 따로 설명드리진 않고요. 뭐 추후에 또 기회가 된다면 그 특수한 이제 고정 형태의 것들을, 제품들 또 한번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이제 와이퍼 교체하는 법과, 어, 같이 해보면서 설명을 드렸는데, 오늘 정리하자면 와이퍼의 종류에는 크게 관절형, 에어로형, 하이브리드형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근데 고정 타입은 위에 클립, 상부가 클립이 있는 타입 없이 밑에 눌러주는 타입 두 가지가 있다. 주의할 사항은 유리 파손에 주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오늘 누구나 쉽게 교환할 수 있는 와이퍼, 어렵다면 어렵고 쉽다면 쉬운 부분 같이 함께 하면서 알아봤는데, 뭐 궁금하신 사항들은 저희 영상 밑에 댓글에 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